짧고도 길었던 을사년을 한 달을 남기고 우리가 이렇게 만난 것은 우연이 절대 아닙니다. 하늘이 보내준 귀한 인연이자 천복의 문이 열렸다는 뜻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운과 복이 가득 들어올 것입니다. 1952년 임진생 용띠 선생님들의 2025년 12월 운세는 한 해를 정리하는 과정 속에서 마음의 방향을 다시 세우고 삶의 중심축을 단단하게 다져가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용띠는 태어날 때부터 대범함과 기개를 품고 태어난 띠로 마음속 깊은 곳에 큰 포부와 이상을 품고 살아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임진생은 물의 깊이와 용의 큰 기운이 합쳐진 형태라 그동안 살아오시면서 많은 일을 경험했고 남들보다 더 큰 무게를 짊어지며 살아오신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임진생 용띠에게 2025년은 불의 기운이 너무 강해 흐름 자체가 가볍지 않았고 마음이 자주 흔들리거나 몸이 지쳐가는 느낌을 받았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달인 12월 무자월은 물기운이 강하게 흐르며 마음을 정화시키고 지난 시간의 무거운 흐름을 천천히 씻어내도록 돕는 달입니다. 이 달은 단순한 마무리가 아니라 내년을 위한 기운의 재정비가 아주 깊게 일어나는 달이라서 임진생 용띠에게 특히 중요한 전환점이 됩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소원 하나씩 댓글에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임진생은 깊은 물처럼 생각이 넓고 많은 경험을 조용히 마음속에 담아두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12월 무자월의 물기운이 이 특성과 겹치면 평소보다 더 많은 생각이 떠오르고 지나온 시간들에 대한 회고가 자연스럽게 많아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후회나 걱정이 아니라 정리의 과정입니다. 불필요한 고민이나 오래된 상처 혹은 버리지 못했던 감정들이 이 시기에는 물이 흘러가듯 사라져 나갑니다. 마음의 공간이 비워지면 삶의 우선순위를 다시 잡게 되고 무엇을 지켜야 하고 무엇을 내려놓아야 할지가 갑자기 또렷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용띠는 원래 뒤돌아보는 성격이 아니라 앞만 보고 가는 기질이 강하지만 이 12월에는 그동안 놓쳐왔던 감정이나 가족과의 소통, 나 자신에 대한 이해가 다시 자리 잡습니다.
가정운은 따뜻하고 안정적인 흐름이 펼쳐집니다. 용띠는 겉으로는 강한 듯 보이지만 속은 사람에 대한 정이 많고 가족을 위해 마음을 많이 쓰는 분들이 많습니다. 2025년에는 가족 문제나 주변의 부탁 때문에 마음이 어수선한 순간도 있었을 텐데 12월에는 이런 흐름이 잔잔한 물결로 바뀌면서 가족들과의 대화가 더욱 편안해지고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자녀나 손주 세대와의 관계에서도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일이 생기고 선생님이 가족들에게 주었던 사랑과 희생이 자연스럽게 돌아오는 달이 됩니다. 이 달에는 가족들이 선생님을 많이 찾고 의지를 보일 수 있는데 이것은 선생님의 기운이 묵직하고 안정적이기 때문이며 주변 사람을 안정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선택의 기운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용띠는 많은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기운을 가진 띠이며 주변에서 도움을 청하거나 의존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무자월에는 많은 인연들 중에서 선생님께 실제로 귀인이 되는 사람, 진심을 나눌 수 있는 사람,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만 남게 되고 선생님을 이용하거나 부담을 주는 인연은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억지로 사람을 붙잡을 필요도 없고 멀어진 인연에 대한 미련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자연히 걸러지고 필요한 사람들만 남는 것이 무자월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재물운은 조용하지만 안정적인 상승 흐름입니다. 갑작스럽게 큰 돈이 들어오는 모양은 아니지만 그동안 막혀있던 금전의 흐름이 다시 순환되기 시작합니다. 지출은 줄고 불필요한 소비를 하지 않게 되며 내년을 준비하기 위한 재정 정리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특히 임진생은 머리가 빠르고 판단이 신중하여 금융 관련 문서를 잘 다루는 편인데 이번 달에는 연말 정산, 보험제 조정, 적금이나 정기비용 정리 등에서 확실한 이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오래된 빚이나 정리되지 않았던 금전 관계가 있다면 12월에 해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용띠는 돈을 크게 잃는 운보다는 크게 쓰고 크게 벌고 크게 남기는 흐름을 타기 때문에 이 달에 정리를 잘하면 내년부터의 금전운 상승폭이 더 커집니다.
건강운은 마음과 몸이 동시에 회복되는 흐름입니다. 임진생은 젊을 때 에너지가 강해 몸을 많이 소모하며 살아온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서 피로가 누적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12월에는 물기운이 깊어져 감정적 피로가 먼저 풀어지고 그 후에 체력적인 회복도 따라옵니다. 다만 기온차가 크기 때문에 관절, 허리, 기관지에는 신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꾸준한 스트레칭과 혈액순환을 돕는 식단을 유지하면 건강 흐름이 매우 안정됩니다. 특히 마음이 편안해지면 몸의 통증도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일과 사업에서는 새로운 도약보다는 정리, 마무리, 구조조정이 핵심입니다. 올해는 용띠의 기운이 크고 다이내믹하게 움직였기 때문에 일과 관계에서도 변화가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12월에는 활동을 잠시 줄이고 그동안 펼쳐놓았던 일을 다시 정비하고 내년을 위해 여유를 확보하는 것이 더 큰 복을 불러옵니다. 특히 새로운 계약이나 갈림길 선택은 12월보다 내년 초 흐름이 훨씬 좋습니다. 지금은 방향을 세우는 달, 내년은 움직이는 달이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결론적으로 12월 무자월은 임진생 용띠에게 마음의 무게를 내려놓고 삶의 균형을 되찾으며 내년에 큰 변화를 준비하는 달입니다. 깊은 물처럼 조용히 흐르지만 그 안에는 단단한 힘이 숨어 있고 이 힘은 내년 선생님께 큰 행운과 기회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을사년의 마지막 달을 따뜻하게 잘 정리하면 내년의 복은 훨씬 더 큰 물결처럼 밀려옵니다. 한 해 동안 마음고생도 있었고 흔들리는 순간도 있었지만 마지막 달을 평온하게 마무리하려는 그 마음 자체가 이미 복을 부르는 씨앗이 됩니다. 괜히 잘 마무리하라는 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올해의 에너지를 깔끔하게 정리해야 내년에 좋은 기운이 빈틈없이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조금만 가볍게 놓고 집안도 정리하고 사람 관계도 따뜻하게 정돈해두면 내년에는 복이 길을 잃지 않고 정확하게 선생님께 찾아옵니다. 올 한 달을 차분히 보내면 내년엔 더 밝은 기회, 더 큰 재물, 더 따뜻한 인연이 자연스럽게 선생님 곁으로 들어오니 지금 이 시간이 바로 복의 문이 열리는 순간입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